뛰어요. 기분 좋은 소식 안고 뛰어요. 전남의 좋은 소식 가득 안고 양기자가 뛰어요. 오, 아름다운 문화를 만들어가요. 전남 로컬 미디어 yeah. Yeah, yeah.
음.
Oh, yeah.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어떻게 되십니까?
저희 11년 차 현지에서 지금 사과 농사를 하고 있는 윤용구입니다.
아, 예. 아, 예, 네. 아, 근데 어떻게 여기 순천에다가 사과를 심어야 된다는 걸 알았죠? 예.
저희 지역에서 이제 매실하고 감 농사를 하다가 너무 좀 포화 상태가 돼서 우연찮게 거창 장수를 이제 한번 방문할 기회가 됐었는데, 느낌으로 좀 필이 와 닿아서 시작한 게 지금 현재까지 지금 한 800주 정도 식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이곳에 자리 잡기 전에 한 5년 정도는 시범 재배를 거치면서 이곳에 왔으니까 한 15년 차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몇 년 정도 돼서 수확을 하게 됐는가요?
한 4년째부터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몇 종류나 될까요?
저희 에덴동산에는 지금 홍로로 시작해 가지고 시나노 골드, 그 다음에 감홍, 그 다음에 부사 미야비, 그 다음에 미시마까지 해서 총 한 5가지 품종.
음. 전부 다 용어가 이럽니까? <laughs> 뭡니까?
사과의 원래 주산지는 원래 일본, 우리 이웃나라인 일본인데, 우리 후지라든가 미야비, 그 다음에 시나노 골드 이런 게 다 일본에서 건너온 그 용어들입니다.
아, 그렇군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이 사과는 무슨 사과일까요?
저는 이제 미야비라는 이제 부사과 후지 품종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우리가 알기로는 부사가 제일 맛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가요?
이제 겨울 사과라고 그러잖아요.
예,
이제 만생종 일종의 겨울 사과인데, 얘는 이제 서리를 한 3번, 4번까지 이제 맞춰서 얼었다 녹았다 하니까 우리 이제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아, 최고 맛있는 거죠. 이것은 뭘까요?
이제 얘는 지금 수확이 다 끝났는데, 얘는 이제 그 시나노 골드라고 이제 중생종과에 들어가죠.
음, 음. 아, 원래 그 사과나무 이렇게 쭉쭉 뻗어나간 건가요? 뭘까요?
지금 이제 재배 방식이라든가 노동력 인건비 비용 절감을 하기 위해서 기계화 작업에 의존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위로 이제 좀 수고를 좀 높이 올려 가지고 이제 기계화 작업, 이제 고소 작업자 리프트를 활용해서 지금 추세가 또 이제 태풍이라든가 우리나라는 해마다 이제 장마나 이 태풍을 거치기 때문에 이 나무 하나하나에 이제 지주대가 받쳐져 있기 때문에 태풍이나 바람의 저항에 강합니다.
아, 아, 어, 음, 그 수확량은 더 늘었을까요?
예. 또 수확량은 오히려 성목이 됐을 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수확량은 더 많습니다.
어, 아, 낙과라든가 이런 것도 적고요.
예.
오늘 무슨 행사가 있나 봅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신 거예요?
예. 아직까지 저희 지역에는 그 사과 농가들은 이제 다소 한 25농가 정도 됐지만은 이제 재배 노하우라든가 이런 이제 여름철 병해충 그 이제 방제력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그 전국에서 그래 우리 경남 거창에서 이제 사과 명인으로 소문난 분을 한번 우리 순천시 관계자분들하고 이렇게 좀 협의를 거쳐 가지고 현장 설명회 컨설팅으로 해서 사과 농가들의 좀 애로사항이라든가 이제 농사를 짓는 부분에 있어서 좀이라도 좀 도움이 되고자 해서 현장 교육가 되고 있습니다.
사과에 대해서. 우리 순천의 선구자잖아요. 우리도 잘 몰랐으니까 얼마 전에 알았으니까.
네.
순천의 사과 홍보 한번 해주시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희 순천 지역에 이렇게 사과를 이제 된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 여러 농가분들도 계시지만 관심과 정성이 들어가면은 더 맛있는 사과가 되겠죠. 아유, 감사합니다.
주목받는 그런 종목은 아니었죠. 그래서 저희들도 그동안 사과에 대한 재배를 하고 계신 분들이 아니면 아직 안 하는데 내가 하고 싶어서 오신 분이 아니면 물어보니까 이제 이번에 다시 이제 팀장으로 와가지고 이제 보니까 이제 우리 황전 몇 분들 또 이렇게 충주 그리고 뭐 꿀등 뭐 이런 지역에서 농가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또 조성하시고 가꾸시고 또 가서 또 이렇게 교육을 또 직접 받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상당히 기술 수준이 올라와 있고, 이제 이번에 와가지고 아, 순천도 사과가 가능하다 이런 좀 가능성을 받고, 그러면 이제 좀 사과 농가들도 어느 정도 이게 좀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좀 조직이 갖춰져야지 어떤 행정의 어떤 관심이랄지 어떤 지원이랄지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 그렇게 해야지 이제 좀 순천의 사과가 다 같이 알려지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고 그런
참석해 주신 우리 농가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 지역의 이제 사과 재배 기술 발전을 위해서 또 어려운 자리 이렇게 시간 만들어 주시고 우리 순천시 기술센터 우리 기술보급과 우리 직원분들께 일단 감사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배하면서 좀 애로사항이 있으셨던 점들을 다 강사분들 오게 되면은 한번 좀 허심탄회하게 이렇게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교육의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과의 어떤 그
지역에 주산지로 완전히 막 다 육집이.
순천이 참 농사 짓기 쉽진 않죠. 어렵죠. 아, 이게 참 가만히 놔둬도 이래 사과가 좋아져. 근데 해발이 낮은 데는 엄청 힘들어요. 이 고정관념이라 그러죠. 그걸 한번 버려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되십니까?
네, 저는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에서 현장 대응 1팀장을 맡고 있는 이원기라고 합니다.
아, 그 유명한 이원기 씨군요.
<laughs>
<laughs> 어떻게 순천에서 사과를 사업을 생각을 하셨을까요?
일단은 사실 이제 누구나 알듯이 이제 사과는 좀 이제 추운 지방, 일교차가 큰 지방에서 재배가 잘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순천도 사과는 좀 재배 적지가 아니다. 이미 지금 농진청에서 재배 한계선을 그어놨어요. 거창 이북으로. 이제 이 품종들이 많이 요새 이제 신품종으로 많이 개발이 되고 농가분들이 많이 또 공부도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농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사과 농가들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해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한 규모가 한 20농가 그리고 한 4헥타 정도 이렇게 지금 재배 면적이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 지금 순천에 가요?
예, 맞습니다.
그럼 어디일까요?
주로 이제 순천 지역에서도 좀 지대가 높은 곳, 승주랄지 황전이랄지 월등, 이렇게 이제 지금 농가분들이 형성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계획은 어떨까요?
우선은 지금 현재 행정적인 지원들이 좀 많이 부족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워낙 또 재배도 거의 경상도에서 잘하시는 농가분들보다 더 지금 구성을 잘하고 고품질의 사과를 만들고 계세요. 이게 사과가 충분히 순천에서도 가능하다, 이걸 저희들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농가분들을 좀 더 규합을 하고 좀 더 재배 여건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기후변화 대응, 이 부분이 이제 저희들의 가장 그 사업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사과 부분도 특히 경상도 쪽에서도 이제 특히 이제 저지대 쪽에 보면은 폭염 피해, 그리고 이제 뭐 저온 피해 이런 부분들의 피해들을 많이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내년에는 그 농촌진흥청의 시범 사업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이상 기후 대응할 수 있는 시설에 대한 사업들을 좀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순천에서 할 일도 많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주세요.
예. 저는 이제 과수를 담당하는 입장에서 이제 물론 순천이 매실이 좀 이제 많긴 하지만 순천에는 거의 백화점입니다. 없는 것, 있는 것도 없지만 없는 것도 없어요.
이것도 없어.
그래서 거의 모든 사과까지도 이제 뭐 사과, 배, 복숭아, 참다래, 매실, 자, 뭐 플럼코트, 사과까지 다양한 과종들을 다 생산하고 농가분들이 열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저희들은 먼저 또 생기술들을 또 보급하고 배우려면 다 알아야 돼요.
네.
그래서 다른 어떤 그런 공무원들보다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많이 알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맨날 이걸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게 상당히 머리가 아픕니다. <laughs> <laughs>
공부를 많이 하니까 머리가 잘생기고. 앞으로 순천 농협을 잘 책임져 주십시오.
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순천 사과 화이팅!
순천 사과 화이팅!
먹으러 오세요. 먹으러 와.